네, 벌써 금융위원장 지명을 축하드립니다. 금감원에서 MBK 파트너즈 지금 제재 절차 지금 진행 중인 거 알고 계시죠?
네.
그 금융위에서 최종 제재 수위 결정하고 있는 거죠?
네.
네, 관련해서 좀 묻겠습니다. 지금 홈플러스가 그 투자자들과 증권사들을 속여가지고 회생 절차를 신청하기 직전에 6천억 규모의 그 전단채를 사기 발행해가지고 지금 고발당해 있습니다. 알고 계시죠? 그 외에도 홈플러스의 신용등급 강등 시점에 RCPS라는 상한권 조건을 홈플러스 측에 유리하게 변경해서 또 6천억에 가까운 국민연금 기금에 손해를 끼친 것을 알고 계시죠?
저하고 바꾸기로 했으니까.
이게 지금 핵심 쟁점입니다. 이 핵심 쟁점 두 가지가 사실이라면 국민의 피와 땀으로 쌓아올린 기금이 먹튀 투기 자본에 배불리게만 이용된 채 증발된 이익에 처한 것입니다. 관련해서 이 지금 제재 결정은 언제쯤 나올 것으로 보고 계십니까?
네. 이거 이제 금감원에서 조사 중인 내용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뭐 언급하는 건 좀 적절치 않은데요. 말씀하신 대로 신속하게 금감원에서 한다고 그러니까.
최대한 빨리 하시겠다는 거고요.
네.
제재 수위가 보면 가장 센 것이 등록 취소, 그다음 영업 정지, 기간 경고, 기간 주의 순입니다. 이 중에서 기간 경고 이상을 받게 되면 국민연금이 지금 MBK 파트너즈가 그 국민연금의 위탁 운용사 사모펀드가 네 군데가 국민연금의 위탁 운용사로 지금 되어 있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MBK입니다. 그 위탁 운용사의 선정 절차 중단이나 취소가 가능해지거든요. 그 기간 경고 이상의 경고도 혹시 고려하고 계십니까? 금융위원장 후보자로서의 제가 의견을 묻는 것입니다.
지금 이제 그건 이제 금감원에서 그 위법행위 위중을 보고 거기서 어떤 수준을 결정할 거고 최종적으로는 증선위에서 그에 상응하는 제재 수준이 결정될 겁니다.
그러면 제가 반대로 한번 묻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기간 경고 이상의 징계도 배제하지 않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게 있습니까?
지금 그 결과가 지금 저희들이 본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이 상황에 대해서 금융위원장 후보 정도면은 내용 정도는 정확히 알고 계셔야 되거든요. 이게 얼마나 지금 사회적인 파장을 일고 있는 그 사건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제가 여쭤보는 겁니다.
네, 그 전체적인 거에 대한 관심을 갖고 있는 것과 조사 내용이 진행되는 거는 좀 다른 계통이기 때문에 조사, 네.
요거에 대해서 좀 심각하게 좀 지켜보시라는 말씀 제가 좀 드리고요.
네.